4월 29일 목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로마서 11장 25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유대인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참 신비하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율법, 구약만 고수하고 있음으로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있는데 이러한 것은 참 놀라운 것이죠. 아니, 우리 가족이 어찌 우리 가족을 몰라보는가 라고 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신비하다라고 말하는데 사실 신비함은 그 너머에 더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믿지 아니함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에게 기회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둔하게 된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그렇게 우둔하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자처럼 됐다라고 말합니다. 충만한 수, 우리와 같이 이방인의 수가 가득 차게 되기 위하여서 그랬다는 것이 신비하다는 것이죠. 우리 때문에 이스라엘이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우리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난 척 할 이유도 없고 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어제 살펴본 바와 마찬가지로 같은 맥락에서 유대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이고 그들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 사이에서도 지금 볼 수 없는 분들이 계시죠. 여러 가지 이유로 참여치 못하고 그리고 그 참여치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안타까워하고 몸이 안 좋아서 그러시는 분도 있고 코로나19 때문에 염려가 돼서 그러시는 분도 있고 자녀들이 극구 말려서 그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한 가족이니 서로 서로를 돌아보며 안부도 묻고 기도해주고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들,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기를 원하옵고 내가 구원받은 사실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음 앞에서 실패한 것 같은 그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같은 신비로운 계획이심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더 겸손히 순종하며 복음을 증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우리 성도들 서로서로 간에 위하여 기도하며 안부를 묻고 격려하고 축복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영과 육에 연약하신 분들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만져주시고 깨끗이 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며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고, 있는 처소에서 예배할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전화상으로라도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아가 홍제일동을 위하여, 대한민국을 위하여, 유대인들과 이스라엘을 위하여서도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순종으로 이 땅에 이루어져 가기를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구역 식구들 그리고 보고 싶은 우리 성도들 보지 못한다는 이유로, 만날 수 없다는 이유로 한번 안부 전화라도 하시고, 그래서 힘을 얻으시고 서로서로 격려하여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